재단법인 용인시 청소년 미래재단 청소년 상담복지센터가 운영하는 청소년 상담연합회 또래 심청이가 발대식을 하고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일이 정말 사회 전체에 피해를 안 주면서 에너지를 획득하고 길을 넣어주는 그런 역할인데 여러분들이 그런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지 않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래 심청이는 솔리언 또래 상담 프로그램을 이수한 중고등학생 상담자들로 또래 친구들을 대상으로 학업 스트레스나 친구 관계 등에 대한 상담과 공감 활동을 담당하게 됩니다.
이거 하게 된 계기는 그냥 평소에도 상담하는 걸 또 좋아하기도 하고 다른 친구들 이야기 듣는 것도 좋아하기도 하는데 또 친구들이 저한테 얘기하는 게 솔직히 조금 힘들잖아요, 얘기하는 게. 그래서 조금 더 체계적이고 좀 더 잘 들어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저희 청소년들이 가장 고민 상담을 많이 하는 대상이 옆에 있는 또래 친구예요. 그래서 또래 친구들이 상담을 좀 잘할 수 있도록 역량도 강화하고.
용인시는 미래의 희망인 청소년들이 오늘의 주인공으로 행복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밝고 건강한 청소년 문화 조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문화예술을 접하기 힘든 용인 시민을 위해 용인문화재단이 2021 우리 동네 발코니 음악회를 마련합니다.
로맨틱한 서정적인 곡으로 여러분들 지금 코로나로 지쳐져 있는 여러분들 마음을 조금이나마 위로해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웨스턴 심포니 오케스트라 단원으로 구성된 소규모 앙상블이 비제의 카르멘 서곡, 고향의 봄 등 친숙한 곡들을 연주합니다.
발코니 연주에 정말 여러분들 나오셔서 거리두기에 신경 쓰지 않고 집 안에서 베란다에 앉아서 이렇게 듣도록 그렇게 착안한 것인데요.
지난해 12차례에 걸쳐 성공적으로 운영된 발코니 음악회는 올해엔 12일 수지구 동천 자이를 시작으로 상현 LG자이, 힐스테이트 기흥 등 각 구별 아파트 단지를 순차적으로 찾아갑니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들고 지쳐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집 앞에서 수준 높은 음악 연주회를 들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았고요.
이렇게 음악을 들으니까 예전으로 빨리 돌아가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가족과 함께 즐길 수도 있고 그리고 동네 사람들과 함께 음악회를 즐길 수 있어요.
코로나19로 위축된 공연단체에는 문화예술 활동 지원을, 시민들에게는 문화 향유 기회가 될 찾아가는 발코니 음악회. 자세한 공연 안내는 용인문화재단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용인시의 취약계층을 위해 국민건강보험공단 인천경기지역본부가 총 300만 원 상당의 생필품을 마련해 전달했습니다. 15일 시청 광장에서 열린 전달식에는 백군기 시장과 서명철 국민건강보험공단 인천경기지역본부장, 이윤송 경기도 여성단체협의회 용인시 지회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30만 원 상당의 선풍기와 이불, 화장지, 라면, 두유, 세제 등으로 구성된 생필품은 국민건강보험공단 인천경기지역본부가 사회공헌 활동의 하나로 준비했으며 경기도 여성단체협의회 용인시 지회가 전달받아 관내 취약계층 10가구에 지원할 예정입니다. 용인시를 포함해 성남, 수원, 안성, 이천, 평택, 화성 7개 도시가 미래형 스마트벨트 연합체를 구축하고 상생발전을 약속하는 협약을 맺었습니다. 24일 용인시청 컨벤션홀에서는 백군기 시장과 은수미 성남시장, 염태영 수원시장, 김보라 안성시장, 엄태준 이천시장, 정장선 평택시장, 서철모 화성시장이 공동으로 협약을 맺고 미래형 스마트벨트 연합체 구축 결의를 다졌습니다. 미래형 스마트벨트는 제4차 수도권 정비계획과 K반도체 전략도시들을 중심으로 7개 지역 내 미래산업을 강화하고 미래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도시 환경을 만들기 위해 중앙정부에 적극 대응하는 지방정부 플랫폼을 말합니다.
우리 반도체 산업이 대한민국을 일구고 가는 산업이기 때문에 중앙정부와 우리 지방자치단체가 서로 긴밀하게 협조하고 또 정책적 도움을 많이 받아야 할 것으로 생각이 돼요. 그런 측면에서 한 목소리를 같이 낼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연합체 회장을 맡은 백군기 시장은 7개 도시가 반도체 산업을 기반으로 각 지자체의 환경과 특성을 살려 조화로운 상생 발전을 이뤄가자고 강조했습니다.